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 명리학의 천호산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반 제12강의 본처 해로를 못한 사주, 자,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처 해로를 못하고 그러나 삼처하고는 인연을 했습니다. 세 명의 처를 만났는데 그것이 무자생에 해당하고 그리고 임진생, 그리고 세 번째는 계사생하고 이렇게 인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연을 했는데, 자, 그런데 이 사주가 여러분 병술생입니다. 병술생인데, 병술생이면 올해 2025년 기준에 나이가 80이 됩니다. 80이 되는데 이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찌 이 세 명의 이렇게 이러한 띠를 자생, 진생, 이 사생이 인연을 했는데 이것을 분석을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사주가 병술의 경자의 갑술의 갑술, 이렇게 사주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서 일간이 갑목이고 고집도 세겠고 여러 가지 나름대로 주체성도 강하고 이러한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를 보아하니 이 전체적으로 이거 양팔동에 해당하죠. 그래서 양팔동이라고 뭐 나쁘다 좋다 이런 것을 떠나서 어찌되었든 일간인 내가 갑목입니다. 갑목. 자, 갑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여러분 자월에 여러분 갑목, 즉 갑술일이죠. 자월의 갑술일입니다. 그래서 자월의 갑이다 보니까 이것이 썩 뭐 강한 사주는 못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갑목이 자월에, 자, 엄청난 그 추위가 있는 이 동절입니다. 동짓달 11월 달이죠. 11월 달인데 과연 그러면 이 자수가 갑목을 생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자월의 이 자수는 갑목을 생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사주 구조에 따라서는 그것을 달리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간에 여러분요, 연간에 하늘의 태양과 같은 그런 병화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병화는 경금을 극하면서 이 하늘에 있다 보니까 이 병화가 술중에 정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상당히 강한 그런 기운을 뿜뿜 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태양과 같은 이 화가 있다 보니까 이것은 자월의 동수가 아니고 온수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생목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술토들도 전체적으로 병화가 있어서 이것이 온수가 됨으로 해서 이 술토들이 나름의 사실은 조토입니다만은 그래도 윤토가 되는, 100% 윤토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습기가 있는 도로 변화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주에서 제일 강한 것이 여러분 이 술토입니다. 술토인데 이 술토가 육친성이 재성이죠. 이 재성은 그러면 이것은 뭐 처성입니다. 재성은 처성이죠. 그래서 나의 자리도 처성이 있고 시에도 있고 연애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자생하고 인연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을 먼저 알아보게 되면 여러분 무자는 나에게 이것이 지지에 있으면은 진술이 될 것이고 천간에 있으면은 무기가 나에게 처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토 자체가 무생이다 보니까 무토가 딱 들어오게 되면은 이 무토는 이 술에 항상 그 뿌리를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무자생이 올 때도 요 나에, 그러니까 상대가 무토가 되게 되면은 나의 술토에 이 뿌리를 박는다, 이렇게 해설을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 이제 무토는 나에게는 분명히 처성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무토가 인연을 안 되겠느냐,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사랑으로 순정연애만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진한 그런 연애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것이 혼인은 뭐 성사가 되지 못했다. 이렇게 전합니다. 그렇게 전하기 때문에 이것은 어떠한 뭐 지방 간의 연유 여러 가지 뭐 요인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사실 이런 부분이 이 사주에서까지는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그에 따르는 그러한 그 성립이 안 된 이런 경우의 수는 있을 것이다. 그렇게 봐집니다. 자, 그래서 갑일에서 볼 때 술토가 이게 전체가 이제 자성이다 보니까 이게 자성이면 처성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전부가 이 고지에 있습니다. 고지에. 이 전부 다 이것은 화국 토국이 되죠. 그것이 병정화는 1호술 화국에서 이것이 고지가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것을 이름하여 묘지가 될 수도 있고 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묘지이고 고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그래서 처성이 세 명이다 이렇게 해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요. 왜 그러면은 임진생이 이 처가 되었느냐? 이것은 여러분요, 사주 안에 있는 이 고지에 있는 그 이 토가 천간에 이 무토 자체가 처성입니다. 처성인데 있는 요 술중에 있는 신금은, 술중의 신금은 정관이죠. 그래서 정관은 또한 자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다면 여기에서 무토는 처가 될 것이고 신금은 자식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고지는 이것을 충하는 띠가 인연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창고라고 봤을 때에 이 창고 문을 열 수 있는 띠가 막 바로 이 진토가 됩니다. 진토가 되기 때문에 진토가 와서 충하게 되면 그러면 술중에 있는 무토가 밖으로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때문에 임진생이라야 이 술토, 이 창고를 개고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임진생이 바로 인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술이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처가 셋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론 이제 사주구조에서 셋이라고 이제 뭐 답을 낼 수가 있는데 한꺼번에 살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술중에 있는 이 신금 간석은 자식이 되기 때문에 자식도 3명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식을 3명이나 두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전합니다. 때문에 그러면 술중에 있는 처성이 같이 이 창고 안에 같이 있기 때문에 갇힌 것이 아니고 같이 술중에 신금이 있고 또한 무토가 있다 보니까 연지에도 일지에도 이 시지에도 전부가 이것은 처와 자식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고로 자식을 같이 각각 둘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넘어갑니다. 재고의 재고, 자, 이 재고죠. 재고, 즉 처고는 재고하는 띠가 인연이라야 해서므로 임진생이 처가 된다고 보는 것이다. 자, 앞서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여러분요, 병화가 희용신, 자, 희신도 되고 용신이 되기 때문에 또한 계사생의 처가 있고 생자했다고 한다. 자, 그러니까 임진생까지는 여러분요, 임진생까지는 인연을 하게 된 연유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고지를 재고, 처고이죠. 처고를 충하는 고띠가 바로 임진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임진생과 인연이 된 것이고, 그래 병화가 여기에서 말이죠. 병화가 여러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늘의 태양과 같은 그러한 화가 되다 보니까 이 동절에 동짓달의 수에 그야말로 이 얼음물을 이 녹인 그러한 요행이 바로 병화입니다. 그래서 이 병화가 그야말로 화가 바로 처성이 될 수가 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어떤 개념이 나게 되면 나에게 있어 가지고, 자, 나에게 있어 가지고 희용신이 되는 경우에 그 희용신을, 그 희신용신을 여러분 나의 처가 되는 확률이 상당히 있습니다. 꼭 처성 그것만 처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계사생은 이 사중의 병화가 있다 보니까 그것이 처가 될 확률은 상당히 높다. 그리고 또한 자식도 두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술중에는 처성인 토가 있고 신금간성이 있으니까 그것은 정관이 되므로, 여기서 관자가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그죠? 정관입니다. 정관이 되므로 자식이다. 각자 자식을 다 낳았다. 자, 그렇습니다. 무자생도 인연은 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자식을 낳았다고 전합니다. 그래서 그 자식을 이별을 하면서도 이 남자가 병술생 남자가 주지를 않았다. 뭐 이러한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무자생에서도 자식 하나 있고, 그리고 임진생에서도 자식이 하나 있고, 그리고 계사생에서도 자식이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각자 자식을 낳았다. 그것도 더 낳았겠죠. 옛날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삼사명 이런 경우는 썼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자생에서 임진생에서는 자식이 없는 것이 자식이 없는 것이 아니냐. 그 부분은 인연을 하면서 그렇게 되어졌고, 내 사주에서 볼 때 이렇게 처가 세 명인데 그 처 안에 전부 다 자식을 감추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 자식을 낳았다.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주는요, 전해지는 그런 사주인데, 대운의 설명이 없는 것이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각자 재운과 희용신에 해당하는 운에서 처를 만나게 또한 좋지 못한 해에 헤어지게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대운 설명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이것을 내가 겪은 것이 아니다 보니까 이 대운 설명은 여러분들이 유추를 보시면 여기에서 답을 얻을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좋은 해는 뭐 결혼을 했을 것이고, 좋지 않은 해는 헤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유추를 보는 것입니다. 자, 넘어갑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실제 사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